안녕하세요. 한조바디의 한조 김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운동백서 시간인데요. 어, 덤벨 오버헤드 프레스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극 범위가 바뀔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오버헤드 프레스는 다 같은 오버헤드 프레스다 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분명 많을 테고, 어떤 사람은 뭐 바벨로 했을 때 뭐 앞으로 하면 전면 삼각근 운동이고 뒤로 하면 후면 삼각근 운동이다, 뭐 이렇게 어, 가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가 이 삼각근에 대한 기능을 알아야 돼요. 이 삼각근은 어떻게 생겼냐면 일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서 끝나요. 이 부분은 삼각근 조면이라고 합니다. 어, 전면 삼각근에 이제 붙어있는 위치가 어디냐면 쇄골의 삼분의 일 지점, 그리고 측면은 견봉, 뾰족 튀어나온 부분, 그리고 후면은 견갑골 바깥쪽에 붙어있는 어, 위치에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기능이 각각 다른데 한 가지의 근육이지만 입체적인 기능을 갖고 있어요. 일단은 프레스에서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이 당기는 형태의 근육인 후면 삼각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 머리 뒤로 하나, 어쨌든 후면 삼각근의 개입은 없다는 거를 꼭 알아두시고 운동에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 주제가 뭐냐면 덤벨을 이용한 오버헤드 프레스인데, 우리가 덤벨을 앞으로 보내기도 하고 아니면 귀 옆으로 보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차이점을 확실히 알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 먼저 전면 삼각근의 기능은 위팔뼈가 위로 올라가는 이 굴곡의 동작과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수평 내전의 동작, 그리고 위팔뼈가 안쪽으로 돌아가는 내회전 동작에서 전면 삼각근의 기능이 쓰이게 되고요. 그리고 측면 삼각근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어, side raise, lateral raise 동작을 할 때 옆으로 드는 동작과 외회전 동작에서 힘이 들어갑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앞으로 하는 동작과 이 옆으로 하는 동작에서 차이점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덤벨을 약간 앞으로 잡았을 때는 물론 이 위팔뼈가 옆으로 들리는 외전 형태의 동작도 있기 때문에 전면과 측면을 어느 정도 동시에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앞으로 보내는 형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됐을 때는 위팔뼈가 굴곡이 되기 때문에 전면 삼각근의 거의 대부분의 포커스가 맞춰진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모이면 모일수록 전면이 많이 개입이 되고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측면이 많이 개입된다는 거를 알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설명만 하지 말고 일단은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차이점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덤벨을 들고 일단 기본적인 덤벨 front overhead press 동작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위팔뼈가 앞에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위로 보내면서 귀 옆으로 팔을 보내게 됐을 때는 전완근을 보지 말고 위팔뼈를 보세요. 상완골.
그러면 위팔뼈 자체가 굴곡 동작, 위팔뼈 전체가 굴곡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전면 삼각근의 개입이 크다는 거예요. 자, 점점 옆으로 가볼까요? 이러면 전면도 쓰고 측면도 쓰고 완전 옆으로 가게 된다면 전면이 안 쓰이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삼각근은 입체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 삼각근 전측면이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옆으로 보냈을 때는 대부분 측면 삼각근에 개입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프레스 안에서도 충분히 전면과 측면을 골고루 타겟을 잡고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깨뽕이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순히 우리가 측면만을 바라보고 레터럴 레이즈 동작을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측면 삼각근 운동 동작으로 단일 관절 운동으로 봤을 때 삼두근의 개입을 줄인 상태로 측면 삼각근을 충분히 많이 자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프레스 동작을 왜 해야 되냐? 다관절 운동임으로써 비교적 중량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중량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하를 더 많이 크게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레터럴 레이즈만으로도 측면을 뭐 포커스를 둘 수는 있겠지만 레터럴 레이즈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프레스 동작에서도 다양한 형태를 활용을 해서 측면의 개입을 많이 늘리기도 해보고, 아니면 내가 전면이 좀 부족하다, 프론트 동작으로도 많이 해보셔서 이 두 가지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측면만 커지면 과연 어깨뽕이 좋아질까? 또 그건 아니에요. 전면과 측면, 후면 삼각근이 고루고루 좋아져야지만 어깨에 대한 입체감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다는 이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좀 다양하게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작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셨다시피 위팔뼈가 앞으로 나가서 굴곡을 시키는 동작이 전면 삼각근에 포커스를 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전면 삼각근을 좀 자극을 시켜보겠다 라고 했을 때는요, 벤치의 경사를 조금 더 기울여서 이 수평 내전 동작을 만들어주는 형태의 오버헤드 프레스 동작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측면을 개입시킬 수 있는 동작은 아무래도 상체가 조금 세워져야겠죠. 그 이유는 중력은 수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위팔뼈가 외전되는 동작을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측면 개입을 조금 키우려면 귀 옆으로 보내서 위팔뼈를 다시 한번 귀에 가까이 붙여주는 동작으로서 외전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오버헤드 프레스 동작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앞으로는 프레스를 하실 때 메인 주제를 정하셨다면 그 주제에 맞게 프레스 동작을 어, 선택을 해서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한조 김동호였고요. 오버헤드 프레스 동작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포커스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